여기저기 유튜브 아무리 둘러봐도 감이 안 잡혀요. 막 전시장이나 에이전시나 물어보니까 할인은 이게 최대가 맞는 것 같고 견적도 대충 어떻게 나오긴 하는데 잘 사는 건가? 하셨을 거예요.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할인 비교해서 최대 할인으로 계약해, 캐피탈에 직접 문의해서 심사 보고 출고하고 이제 끝! 참 쉽다, 그쵸? 오늘은 최대한 빠르고 간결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너무 쉬웠으면 올려드리지도 않았겠죠. 그럼 항목마다 한 번씩 체크를 해보자고요. 우선 할인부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할인은 여기저기 너무 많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일 높은 할인 해주는 대로 가시면 됩니다. 사실 할인도 최대 할인 받아서 여기저기 해달라 하면 다 해주긴 해요. 그 다음 바로 차량 계약해서 할인 받아놓고 이제 할부하실 분들은 은행 가서 금리 비교하고 심사 받아보시면 되고요. 리스하실 분들은 캐피탈 마음에 드는 곳 골라서 고객센터 문의해서 심사 보고 견적 받고 이렇게 다이렉트로 진행하시면 제일 싸겠다, 그쵸? 하지만 사실상 그렇지가 않아요. 이렇게 될 거면 에이전시는 영업을 하지도 못했겠죠. 벌써 여기부터 머리가 지끈지끈해지는 상황이 올 겁니다. 할인을 못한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캐피탈에서 받은 건데 월납입금은 또 왜 이렇게 높아? 아니 이 정도 소득이면 승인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우선 할인이라는 건 쉽게 딱 얼마입니다 하고 끊어낼 수가 없어요. 어떤 금융을 이용하게 되면 그 금융을 이용하니까 추가적인 인센티브가 나오기도 하고요. 또는 불가능한 할인을 가능하게 하려고 수수료 가지고 장난치기도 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가 리스는 금리 고지 의무도 없어. 수수료도 마음대로야. 완전 고무줄이 따로 없어요. 자기 마음대로 뚝딱뚝딱 해놓고 할인 얼마입니다 하는 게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캐피탈에 직접 문의해서 견적을 받아봤더니 아이고, 이거 월납입금이 더 높아져서 왔어요. 우선 캐피탈은 보험회사가 아니죠. 대출성 상품이기 때문에 정확한 대출 상담이나 규제에 적합한 절차를 밟아야 되는 거는 물론이고요. 이렇게 고객센터로 문의가 오면 저희 같은 모집인을 통해서 상담을 진행하게 합니다. 또는 높은 수수료를 넣어서 회사의 마진을 높이려고 하겠죠. 거기다 캐피탈이 스무 곳이 넘는데 그 중에서 어디가 제일 저렴한 건지 판단도 안 서요. 예를 들어서 내가 반납을 한다고 치자고요. 그럼 잔가는 최대한 높이고 월 납입금은 제일 싸게 세팅하는 게 중요한데 A캐피탈, B캐피탈, C캐피탈 전부 다 잔존가치를 다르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에이전시가 생겨나는 거예요. 상담 수요는 자꾸 높아지고 어디가 제일 저렴한지 에이전시 하는 사람들이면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거든요. 에이전시가 가지는 강력한 무기가 있어요. 어디가 제일 저렴한지 아는 건 기본이고요. 차가 어디에 있는지, 할인이 어디가 높은지 이런 것도 다 기본이죠. 근데 심사가 제일 강력합니다. 캐피탈마다 어디는 싸고 어디는 비싼 이유도 여기에 있는 거예요. 어디는 월납입금이 조금 더 비싸지는 대신에 승인을 정말 잘 내주고요. 어디는 정말 빡빡한데 금리는 저렴하고, 이렇게 전략을 다르게 가져가는 거죠. 근데 또 이게 심사 담당자마다도 어떤 지점에서 심사를 본 건지에 따라서도 어, 결과가 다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선 다이렉트로 캐피탈 고객센터에 문의해서 심사 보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심사 담당자나 지점도 랜덤인데 이미 승인 부결 결과가 받아지면 절대 못 바꾸고요. 바꾸려면 자산증빙을 추가로 해야 되는데 이것도 쉽지 않다는 거. 그럼 이제 감 잡히죠? 할인은 어디든 최대 할인 맞출 수 있으니까 할인에 목매지 말고, 가짜 할인이 넘쳐나니까 진짜 중요한 건 상황마다 딱 맞는 견적 구성해서 월 납입금이나 금리가 더 중요하다는 거. 그 상태로 심사 잘 보시고 출고하시면 됩니다. 어, 오늘은 정말 간략하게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는데요. 중간중간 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달아드리거나 새로운 영상으로 준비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에이펙스오토였습니다.